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네, 아, 제가 이 책을 읽는데, 어, 이 책이 처음에 나왔던 시기가 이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나왔어요. 이 책이 청림출판사에서 나왔었고요. 어, 무려 십만 부 넘게 팔린 책인데, 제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나온 이 책을, 네, 이제서야, 네, 무려 일 년이 지나서야 최근에 한 달 동안 이 책을 읽었어요. 네, 책 내용이 너무 좋아서, 어, 읽고 또 읽고, 네, 했습니다. 제가 그 한 번에 기억을 잘 하지는 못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준비를 해서 읽었고요. 네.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은, 네, 아이를 위한 하루 한 줄 인문학입니다. 김종원 지음, 예, 김종원 작가님, 네, 제가 최근에 이 책을 읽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음, 인스타그램을 찾아갖고 친구 신청을 했어요. 네. 근데 그 받아주시더라고요. 네, 고맙게도. 그래서 아, 앞으로 이 김종원 작가님이 쓰신 책들을 제가 좀 더 살펴서 볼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에 글을 하나 올리실 때도 그 글 하나하나가 정말 어떤 광고 카피 같고요. 네, 시, 정말 시 같고, 네, 배울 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 책을 전반적으로 보면 부모들이, 어, 책을 왜 읽어야 되는지와 또 아이들을 훈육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 그러니까 아이도 좋고 어른도 배움이 큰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꼭 책장마다 한 세 줄에서 여섯 줄 사이로 글귀가 있습니다. 그 글귀를 부모가 읽어주거나 또는 아이가 적어볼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서 아이의 자기 개발, 어, 또 자아 성찰이 굉장히, 어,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고요. 아이, 아이들에게도 감성적으로 다가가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의 다를 이야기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나름 좋았던 부분들을 제가 조금 읽어봐 드릴게요. 음. 인문학을 배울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필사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문학을 배운다는 점도 있지만 독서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도 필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사를 통해서 인문학을 배울 수 있다라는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실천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묻지 않는다. 왜냐하면 질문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실천해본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실천도 해보지 않고 그냥 호기심에 질문하는 것은 묻고 끝난다라는 거죠. 정말 내 것으로 만들고 싶고 정말 관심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궁금하다고 묻지 않고 그 일을 해보고 나서, 어, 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무엇을 물어봤을 때, 어, 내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진다는 것이죠. 음. 무언가를 선택할 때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분명히 서지 않은 사람은 늘 이런 식으로 타인의 선택과 결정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준 없이 무엇인가를 선택을 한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그 팥없는 찐빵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남의 말에 그냥 늘 좌지우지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남의 말을 그냥 경청하고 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것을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선 또 일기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얘기해 주는데요. 일기의 중요성은 매우 잘 알고 있지만 왜 아이들이 일기 쓰는 걸 좋아하지 않는지에 대해 생각해서는 잘 모르는 부모들이 많다. 이유는 아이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한마디로요, 우리가 어, 일기에 있어서 일기를 쓰기 싫어하는 이유는 그냥 뭐 엄마가 나를 관찰하고 선생님이 나를 어떤 관찰하듯이 어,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그냥 쓰는 것 자체가 싫은 거잖아요. 근데 아이가 자신이 좋아하는 게 있다면 일기 쓰는 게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예요. 일주일에 일 회 십 분 정도만 일기를 써도 된다는 거죠. 매일같이 굳이 꼭 일기를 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때 사-, 일기를 쓸 때요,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하나, 하나 적고 그 이유에 대해서 써보자라는 거예요. 반대로 싫어하는 것도 적고 싫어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일기를 내, 나의 오늘 하루를 뭔가 정말 보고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단 한 번 일기를 쓰더라도 내가 이번 주에 어떤 걸 굉장히 해봤더니 좋았다. 근데 그거를 난 도대체 왜 좋아하는 거지? 에 대한 사색을 가지는 거고요. 아, 그리고 나는 이번 주에 엄마가 콩나물 심부름을 시키는 게 너무 싫었다. 근데 그게 왜 싫었을까? 엄마가 나에게 시켰기 때문에 싫었, 싫었던 것일까? 아니면 하필이면 그 순간에 내가 좋아하는 비티에스 오빠들이 나왔는데 왜 그걸 못 보게 하고 시켰느냐? 그 자체가 싫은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죠. 그렇다면 어머님이 시키는 타이밍만 달랐다면 나는 웃으면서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절에서 이것만 가지고 유튜브를 다시 일기를 쓰는 요령과 일기를 쓰는 걸 좋아하게 될 것 같은 아이를 키우는 방법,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찍고 싶은 욕구가 일어날 만큼 굉장히, 어, 시사하는 바가 컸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대목이 너무너무 와닿았어요. 서툰 겸손이 아이를 망친다. 우리는 유교사상에 입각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겸손을 많이 가르치죠. 그런데 서투른 겸손은 아이의 미래를 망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저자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적절한 겸손은 미덕이자 초심을 지키는 힘이지만 서툰 겸손은 자만이자 인생을 망치는 독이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겸손이 서툰 겸손이냐? 네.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드실 거예요. 아이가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매몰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이가 어, 책 일, 글쓰기를 좋아해요. 글쓰기를. 그래서 어, 글쓰기 대회 가서 상도 받아오는데 부모님이 어, 그래 잘했어. 하지만 너 겸손해야 돼. 어, 그건 그거 조금 글쓰기 잘한다라고 자만하고 교만하고 이러면은 너 커서 실수를 하게 돼. 그러니까 부모들이 아이에게 겸손을 가르치면서 뭐냐면 아이가 잘하는 것을 준 눌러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꿈도 잃어버리고 좋아하는 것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결국 꿈으로 가는데 그 좋아하고 좋아하는 것은 뭐냐? 결국 잘하는 것이고 자존감인데 다수의 부모님들이 어설픈 겸손을 아이에게 배우라고 하면서 아이를 짓밟는다는 거죠. 이럴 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저자분께서는. 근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동조를 합니다. 아이가 글쓰기에서 오롯이 상을 받았다라면 더 많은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야, 너 정말 대단하다. 엄마는, 아빠는 할 수 없는 일이야. 너는, 야, 이런 거는 주변에 떳떳하게 자랑해도 돼. 얘들아, 나 글 쓰는 거 잘해. 너희들 혹시 글 쓰는 거에 관심 있으면 내게 물어봐줘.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 그런데 좋아하는 거라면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어. 책을 좀 더 많이 읽으면 글 쓰는 걸 잘하지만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엄마 아빠는 언제든지 책 사달라는 건 대환영이야. 이렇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아이가 어 내가 글쓰기나 사실 이번에 그냥 했는데 상을 왜 받았지 싶었는데 내가 재주가 있나? 엄마 아빠가 굉장히 칭찬해 주시네. 어 내가 그럼 글 쓸 때마다 칭찬을 더 해주실 거잖아요. 자존감도 올라가고 하던 걸 더 많이 하니까 그 분야에 정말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서투른 겸손, 겸손을 가르치기 위해서 내 아이를 어, 이렇게 누른 적은 없는지. 사실 저도 생각해보면 건우군에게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정말 반성도 많이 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을 읽는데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최소한 마음을 다친 아이는 제대로 글을 쓸 확률이 희박하다. 그러니까 아이가 마음을 다치면 무언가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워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가 글 쓰는 것을 반대로 잘 못한다는 얘기는 아이의 마음이 닫혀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아이의 내면을 강하게 하고 싶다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가 스스로 계획을 세워 행동하게 해보십시오. 아이가 혼자 최대한 많은 것을 처리하게 하십시오. 아이가 무언가를 주도할 수 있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부모는 장소와 기회만 마련해주고요. 아이가 예를 들어서 어, 뭐 물 옮기기를 하다가 쏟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 어, 아이가 다친 거를 먼저 걱정하는 건지 물 쏟아서 정리를 하는 게 걱정이 우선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육아하시는 분들이, 저도 그랬지만 아이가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난장판을 많이 만들면 그 치우는 게 너무 힘들고 힘들다 보니까 아이에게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아이는 그 순간에 상처를 입고 자신의 행동을 멈추게 된다는 거죠. 부모가 수만 번의 물을 흘리는 거, 네, 그런 걸 닦는 거를 감수한다라면. 제가 최근에 여러분께 그런 얘기 해드린 적 있을 거예요. 어른들에게는 아이를 지켜봐야 줘야 될 시간이 필요하고 아이는 수없이 실패를 겪어야 될, 실패를 통해서 경험을 축적해야 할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실수를 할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실수를 용인해 줄 수 있는 시간들이. 네. 작가님은 어, 저의 그런 생각을 이렇게 다르게 표현하신 건데요. 네. 이 책은 사실은 어, 정말 아직도 뒤에 빼곡하게 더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야기를 드리기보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네, 꼭 한번 읽어보시면서 구절구절 네, 적으시고, 모든 구절을 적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가 필사를 해봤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구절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들도 아이들이 필사를 통해서 어, 엄마가 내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네? 어, 내가 실패를 해도 엄마가 야단치지 않고 어, 나를 지켜봐 주려는 마음 자세가 엄마가 되어 있나 보다. 준비가 되어 있나 보다. 이런 마음이 전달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아이가 필사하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을 책을 읽고 정리를 하셔갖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하루 하나씩 필사해 볼 수 있도록, 네, 여러분들 손글씨로 어, 엄마랑 어, 매일 이런 거 하나씩 필사해보면 좋겠다. 이건 엄마가 적어서 나한테 주는 메시지인데 어, 적으면서 너의 생각도 한번 정리해서 내게 엄마한테 주면 엄마가 너의 생각을 엄마가 필사하면서 또 어, 생각을 다시 가져보면 어떨까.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소통의 장으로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도반장의 초등맘 라디오 오늘 이 부 책 와수다는 이렇게 두 권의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하고요. 늦은 밤 오랜만에 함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사전 예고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